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은평노인종합복지관의 통기타 강사 이배정입니다. 자, 또 오랜만에 영상으로 선생님들 뵙게 됐는데요. 아, 이번 시간에는 음, 팝송을 하나 연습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아, Four Strong, Strong Winds라는 노래인데요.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죠. 이 노래를 왜 선곡을 했냐면 아, 사분의 사 박자 고고 주법으로 연습하기에 좋은 곡입니다. 어, 어떻게 생각하시면 아, 그 사분의 사 박자 그 고고 주법 그냥 대충 이렇게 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사실 고고 주법을 노래 처음부터 끝까지 박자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친다라는 건 상당한 연습을 필요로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 이 노래를 제가 이제 그 기타반에다가 음원을 올려드릴 거예요. 그 톡방에다가 제가 음원을 올려드리면 그 음원을 다운 받으셔가지고 틀어놓고 기타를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지 않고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노래를 모르시는 우리 선생님들은 일단은 노래를 열심히 들어보셔야 되겠죠. 네, 닐 영의 Four Strong Winds라고 하는 노래입니다. <clears throat> 노래를 들어보시고 이제 기타 연주가 되시면 나중에 이제 가사까지 좀 익히셔가지고 어, 치시면서 노래를 함께 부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한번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음악 틀어주세요.
Think I'll go out to Alberta. Weather's good there in the fall. I got some friends that I could go to working for the week. Still, I wish you'd change your mind if I ask you one more time. But we've been through this a hundred times or more. Four strong winds that blow lonely, seven seas.
네, 멈춰 주십시오. 네, 이제 이런 느낌의 곡입니다. 여기 지금 이 노래는 이제 C키의 노래인데요. 사용되는 코드는 C와 D 마이너, G, 그리고 F, 이렇게 네 개의 코드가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계속 반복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어, 어떤 노래를 익히실 때, 연습하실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그 노래를 아신다는 전제하에 어, 그 노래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 코드의 진행이 어떻게 전개가 되는가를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가령 어, <clears throat> 코드가 반복되는 구조로 되어 있는 노래들이 많거든요. 지금 이 노래 같은 경우도 C, D 마이너, G, C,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코드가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굳이 악보를 보지 않고서 어, 코드 네 개 반복이 되기 때문에 F는 중간중간에 한 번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코드 진행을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악보를 보지 말고 음악을 틀어놓고 이렇게 연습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C 코드에서 D 마이너 코드 넘어가는 느낌, 그리고 D 마이너에서 G 코드 넘어가는 느낌, 그리고 이제 또 D 마이너에서 F로 전환되는 느낌, 그런 어떤 코드에 대한 감각이 자연스럽게 어, 귀에, 몸에 익게 됩니다. 이제 그런 연습을 반복하시다 보면 이제 선생님들이 악보에서 눈을 떼고 악보 없이도 악보 안 보고 연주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감각이 만들어지는 거죠. 아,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 기타를 아무리 오래 치신 분이라 하더라도 그러한 연습을 하지 않으신 분들, 그러한 습관을 들이지 않으신 분들은 삼십 년 이상 쳤어도 악보 없으면은 연주를 제대로 못한다고 제가 누누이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제 말씀을 믿고, 자, C, C 코드와 D 마이너 코드, G 코드, 그리고 간간히 F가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C와 D 마이너, G가 반복되는 구조의 노래니까 이 노래를 틀어놓고 어, 연습을 하시되, 중요한 것은 어, 사분의 사 박자 가장 기본적인 고고 리듬의 박자인데 이 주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지 않고 그 노래의 박자에 맞춰서 연습할 수 있도록, 연주가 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고고 주법을 그냥 치는 것은 쉽지만 그걸 일관되게 안정적으로 연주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고고 주법 다시 한번 그 말씀드리자면 어, down up, down up이 반복되는 구조죠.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인데 세 번째 박에 액센트가 들어가죠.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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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박자에 액센트를 주는 연습이 제대로 돼야 고고 주법의 맛이 나오게 됩니다. 좀 편하게 한번 쳐볼까요?
네, 이런 식입니다. 아, 제가 지금 튜닝을 하다가 육 번 줄 이 조리개가, 이 감개가 부서져 가지고 육 번 줄이 튜닝이 안 돼요. 그래서 육 번 줄을 건드리지 않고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연주하다가, 어, 육 번 줄이 살짝 터치가 되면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해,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튜닝을 안 한 게 못해서 안 한 게 아니니까요. 그러면 <clears throat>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어, 음악을 틀어놓고 맞춰서 한번 연주를 해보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을 한번 틀어주십시오.
처음부터.
네네.
Think I'll go out to Alberta. Weather's good there in the fall. I got some friends that I could go to working for. Still, I wish you'd change your mind if I ask you one more time. But we've been through this a hundred times or more. Four strong winds that blow lonely, seven seas that run high. All those things that don't change, come what may. If the good times are all gone, then I'm bound for moving on. I'll look for you if I'm ever back this way. If I get there before the snow flies and things are looking good, you can meet me if I send you down a fare. But by then it would be winter, not too much for you to do. And those winds sure can blow cold way out there. Four strong winds that blow lonely, seven seas that run All those things that don't change, come what may. The good times are all gone, so I'm bound for moving on. I'll look for you if I'm ever back this way. Still I wish you'd change your mind if I ask you one more time. What we've been through that a hundred times or more. Four strong winds that blow lonely, seven seas that run high. All those things that don't change, come what may. If the good times are all gone, then I'm bound for moving on. I'll look for you if I'm ever back this way. I'll look for you if I'm ever back this way.
됐습니다. 멈춰주시고요. 자, 아, 이 노래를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를 해봤습니다. 육 번 줄이 조율이 제대로 됐으면 제가 좀 더 풍성한 소리와, 어, 스트로크 연주를 보여드렸을 텐데 육 번 줄을, 어, 계속 뮤트를 시키고 연주를 하느라 이렇게 좀, 어, 보다 나은 연주가 못돼서 죄송스럽긴 한데요. 음, 자, 중요한 것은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박자를 마-, 맞춰서 고고 주법을 연주할 수 있도록 연습이 되어야 다른 분들하고 서로 합주를 할 때 안정적인 그런 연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른 악기와도, 어, 서로 이제 합을 맞춰서 연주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주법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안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박자를 맞춰서 연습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 다음 달에는, 음, 조금 요거보다는 고난이도의 어떤 주법이 들어가는 팝송을, 어, 준비해 볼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마다 실력의 어떤 편차도 있기 때문에 너무 기본적인 것만 하면 조금 어느 정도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 좀 그, 좀 재미없어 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요. 좀 실력 있으신 분들이 좀 따라서 할 수 있는 그런 곡을 하나 준비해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